네, 안녕 찍구입니다. 오늘 레벨 방송 게임요, 유튜버 스타 키우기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뭐냐면 유튜버 분들 있죠, 완전 유명한 유튜버 분들이 되게끔 만드는 그런 키우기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유튜버가 되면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아, 누가 한 백만 원만 던져줬으면 좋겠다. 나는 백, 어, 십만 원 해조선에서 사기 힘들다 라네요. 자, 이걸 터치해주면 그 뭐냐, 이거 있죠, 이거 뭐 빨간색 같은 게이지가 올라가죠. 이게 애청자입니다. 그리고 헌법, 아, 유튜버 파워 같은 거 있죠. 유튜버 파워 같은 거 어, 레벨을 올리면 이게 게이지가 빨리 올라가죠. 터치하면 뭐 업적도 있고 스팀 이런 거 구매하면 더욱더 올리기 쉽겠죠. 전자바제. 오늘은 미래로 가는 타임머신을 만들 거란다. 아재, 오늘은 어떤 실험하세요? 아, 아재 오늘 어떤 시험하세요? 오늘은 미래로 가는 타임머신을 만들 거란다 라네요. 저 잘못 읽었었네요. 잘못 잘못 읽었었고요. 빨리 이걸 올려줍시다. 피아니스트, 분노의 피아니스트. 만약 피아노를 치든 게임을 컨텐츠로 하, 한다면 나 게임도 일도 못한단 말이야! 라네요. 그래서 분노의 피아니스트구나. 됐고, 스튜디오도 있고, 뭐 스타 유튜버도 뭐 구매도 할 수 있고. 근데 이게 다 짭퉁. 근데 이거 저작권 이런 게 있나 보죠. 그러니까 이거 다 이렇게 했고요. 뭐 팬미팅도 할 수 있고, 뭐 스택 콘텐츠, 방송 장비, 방송 채널 뭐 이런 게 있네요. 자, 이걸 계속 올려줍시다. 이걸 많이 올려주면 올려줄수록 게이지가 빨리 올라갑니다. 터치할 때든 그럴 때든. 레벨도 빨리 올려주고 빨리빨리 터치합시다. 이게 거지 키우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지 키우기도 이렇게 터치하고 막 이렇게 뭐 누굴 섭외해가지고 이렇게 게이지 같은 거 올리고 그러잖아요. 돈 같은 것도 올리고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 애청자 있죠? 애청자 같은 게 아마 구독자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구독자가 아홉 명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진심 실제로도 이렇게 해서 구독자 올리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야! 차가워 초코! 사오라니까! 이건 뜨겁잖아! 내가 디즈니 몸빵 사오랬지? 누가 포켓몬빵 사오래? 아, 이걸 확 그냥 어?
아유, 짜증나네. 빨로 차 섞어, 빨로 차 섞어. 쟤 또 당해네. 또 당해. 멍청한 게 라네요. 자, 유튜버 파워 올려주고요. 많이 올려주고 터치 계속 합시다. 오, 한 번 터치할 때보다 오, 빨리 올리네. 이제 빨리 올라가네. 게이지 같은 거 하니, 하다 보니까 빨리 되네. 오, 이걸 많이 하는 게 좋네. 육십오? 육십오억을 어떻게 해, 구독자를. 지금 열네 명이네요, 구독자가. 빨리빨리 해줍시다. 그리고 한번 쿠폰을 무료로 할 수 있거든요. 어, 잠시만요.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잠시만. 아까처럼, 아까 그 광고 영상 보셨죠? 그것처럼 광고를 보면 무료로 쿠폰을 얻을 수 있고요. 그래서 현질로 해가지고 쿠폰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무료 쿠폰 충전소나 광고 같은 걸 보시는 게 더 편하겠죠? 자, 그러면 이거 초콜릿 써, 초콜릿이랑 이거 돈 같은 거 써볼게요. 오, 겁나 빨리 올리네, 이거 써도. 오, 유튜버 파워도 빨리 올라가고 좋은데 지금 구독자가 십팔 명이나 있네요. 이것도 올려주고 올려주고. 길가의 여인. 빨래는 하루에 몇 번씩 해요? 저는 사프란보다 피존이 더 좋더라고요. 그렇다네요. 자, 이분도 레벨을 올려주고 하트로, 뭐든지 하트로 다 올릴 수 있습니다. 레벨 같은 거. 오, 그렇구나. 레벨은 거의 삼십까지 올려주면 되는 것 같고, 새로운 거 열려면 그 다음에 쿠폰을 빨리 써줘서 빨리 올려주고, 빨리 올려주고, 하트를 빨리 올려주고, 유튜버 파워도 찍어주고요. 빨리 찍어주고, 어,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구나. 그렇지. 빨리 찍어주고. 그렇지. 빨리 올려, 올려. 쿠폰 그냥 막 써버려. 쿠폰 막 써, 막 써. 그냥 막 써버려. 뭐 어때? 또 광고 보면 되는데. 그렇지. 써줘버려. 더군다나 터치해 줍시다. 터치, 터치. 그 다음에 스텝 이것도 올려주고요.
빨리 올려주고 올려주고 여인도 올려주고. 방송 장비 못 쓰나? 못 사네 아직 방송 장비를. 빨리 연달아 터치해줄게요. 노가다 게임이네. 이거는 완전 노가다 게임이네. 이거 누우면서도 터치할 수 있어요. 완전 편해. 누우면서도 할 수 있어. 저 지금 누우면서 하고 있거든요. 완전 편해. 거지 키우기는 완전 불편했는데 이거는 완전 편해요. 오, 구독자가 삼십구 명 됐네. 유튜버 파워를 올려주고 빨리 올려주고 갑시다. 강진해버려! 자, 잠시만요. 또 쿠폰을 얻어올게요. 아, 이게 랜덤인가 보네. 아까는 여덟 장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네 장이네요. 이게 광고 따라 랜덤으로 오네. 그럼 빨리 씁시다. 빨리 써주고요. 지금은 앉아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터치 터치해줘. 빨리 올려버려. 빨리 이억 모아야 돼, 이억. 왜냐면 컴퓨터를 사야 되니까. 컴퓨터 사십칠이네요. 구독자가 사십팔. 올려 올려 올려. 진심 힘드네 이거 노가다. 자, 이것도 찍어주고 찍어주고. 전설의 폭격 엄마. <clears throat> 우리 엄마가 말을 어 이놈아 이리 봐야. 너는 왜 다다다다다다다. 우리 엄마가 말을 이렇게 잘했구나 라네요. 자, 올려주고 올려주고. 아재 레벨업은 다 올린 건가? 엄마 레벨업도 올려주고요. 한번 봅시다. 아재는 아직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네요. 그러면 갑시다. 빨리 올려서 이억을 만든 다음에 컴퓨터까지 사보는 걸로. 오늘의 마무리는 컴퓨터까지 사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과연 가능할까요? 가능하겠죠? 잘하면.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근데 거지 키우기보다는 쉽네. 거지 키우기, 키우기보다는 빨리 올라가네. 거지 키우기보다는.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치, 잘 올라가고 있어. 구독자가 육십팔 명 됐네요. 진심 이렇게 터치만 해서 구독자가 올라가면 진짜 좋겠네요. 칠십 명이고요. 와, 스튜디오, 와, 쩐다. 이게 말이 돼? 오, 이억 금방, 일억은 금방 찍겠네. 일억은. 일억은 금방 찍겠네. 일억은. 빨리 터치해주고. 어, 순식간에 올라가네, 이게. 야, 꾹만 눌러도 올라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걸 하면 진짜 편할 텐데, 그렇지 않아요? 네, 그런 게임이면 그냥 사기지. 자, 이거 찍어주고, 유튜버 파워! 찍어주고, 레벨업은 안 되네요. 다시 한번 갑시다. 빨리 올려주고, 올려주고, 올려주고! 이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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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억! 빨리 이억만 얻읍시다. 이억만. 이억만 얻으면 돼, 지금. 제발 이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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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억. 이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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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억. 구독자 팔십칠이네요. 빨리, 빨리, 빨리. 뭐 이런 건 아직 못하네. 유튜버 스타 이런 것도 못하네, 아직. 와, 일조, 오조. 싱님이 이런 분들보다 낮았었나? 양띵번, 장성아, 와, 쩐다. 저건 뭐 절대 못할 것 같아. 억 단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 단위를 어떻게 해? 와, 미쳤다리 미쳤다, 지렸다리 지렸다, 십짠다리 십짠다. 와, 진짜 어려. 와, 말도 안 돼. 저걸 어떻게 해. 그 폰을 해도 못해 못해 저걸. 간다! 유튜버 파워! 하기 전에 레벨 올려주고 유튜버 파워 갑시다. 그치? 빨리 올려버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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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좀만 더 올려버려.
이건 뭐야? 뭐야? 잠깐만요. 아까 그거 클릭하니까 뭐 최근 한 게임이라고 하면서 뭐 이런 게 생기는데 뭐지? 걔 업적 같은 거네. 레벨업 같은 거네. 이거 누르니까 오, 백 단위가 됐어, 구독자가. 나이스, 백 단위. 빨리 클릭해버려. 뭐야, 갑자기 업적이 왜 나와? 음, 그렇구나. 그자. 오! 유튜버 파워! 나이스! 볼까요? 유튜버 파워. 터치 안 할 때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터치 안 할 때는 저렇게 되는데 터치하면 더 빨리 올라가네. 뭐야? 터치해야지만 올라가네. 터치해야 되지만. 하트는 올라가는데 구독자는 안 올라가네. 내 유튜브 채널처럼 말이죠. 그러니까 구독자는 올라가는데 조회수가 많이 안 올라가요. 그게 문제예요, 문제. 그렇지? 빨리빨리. 네, 노력하다 보면 조회수도 구독자처럼 올라가겠죠? 빨리 찍읍시다. 영상 편집 그게 퀄리티가 좀 낮아서 그럴 거야, 아마. 이래서 언제 모아, 언제. 이거 언제 사냐고, 컴퓨터. 컴퓨터를 언제 사? 자, 광질합시다. 오이씨, 잘못 눌렀네요. 잘못 눌렀어. 자, 이번에도 광고 보고 올게요. 이번에는 여섯 장이네요, 이번에는. 자, 씁시다, 빨리. 빨리 쓰자. 빨리빨리 올려버려. 오, 일억 됐어. 오, 일억 됐어. 오, 일억 됐어. 오, 빨리 올라가지네. 오. 한 번 더. 이억까지 가보자.
그렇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방송 장비 사자! 나이스 컴퓨터 샀다. 드디어 나도 유튜버가 될 수 있겠어! 라네요. 방송 장비를 샀고요. 이거 판매하기도 되구나. 그 다음 또 다시 구매하기가 되고. 음. 아, 이렇게 하면 다시 생기는구나, 돈이. 음. 그럼 쓰리. 이거 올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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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스장 개꼬. 그냥. 헬스장은 처음인데 걱정 마세요. 삼 개월 후면 마른, 아, 다른 몸이 될 거예요. 마른 몸이 아니고 다른 몸. 잘못 읽었네요. 이것도 올려주고, 쓰리, 투, 원, 가자! 이억 다이로 만들자. 이억 다이로. 이억 다리. 가자, 가자! 역시 쿠폰이 좋네. 벌써 이억 됐어. 와, 구독자도 백삼십육 명 됐어. 액, 애청자가. 십억을 언제 모아? 어쨌든 이렇게 컴퓨터도 사고, 그 다음에 스텝, 이렇게 전파 아재, 분노의 피아니스트, 길가의 여인, 잔소리의 폭격 엄마, 헬스장 개코 그녀를 얻었네요. 잠시만요. 그 다음에 유튜버 파워 이백팔십육이나 올렸네요. 지금은 이백구십. 자, 이렇게 했고 이것도 올려주고, 자, 한번 쿠폰 얻어주고 마무리로 쿠폰 쓰면서 멘트 칠게요. 자, 이렇게 쿠폰 네 장을 얻었고 이거 다 쓰면서 마무리 쳐볼게요. 진심 이거 플레이해보니까 어, 거지 키우기보다는 빨리 올라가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노가다 같은 키우기는 진짜 힘들거든요. 이렇게 어, 돈 올리기가. 근데 이거는 쿠폰을 광고 보면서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쿠폰을 얻으면 빨리빨리 돈도 얻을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꺼주시고, 여러분들도 플레이할 수 있게, 다운할 수 있게 화면에다가 링크를 걸을 테니까 많이 많이 플레이하셔서 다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재미난 모바일 게임으로 만나보시죠. 안녕, 바이바이. 애청자가 백오십일 명 됐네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See you later.